예, 산림청 어, 국립수목원 광릉숲 보존센터에서 근무하는 임업연구사 조용찬입니다. 제가 연구하는 분야가 어, 숲 생태학이고요. 기본적으로 숲은 뭐 일반 사람들은 참 아름답다, 뭐 조화롭다, 뭐 이런 생각들을 하지만 사실 어, 숲은 예, 생물의 진화라든지 경쟁, 어, 그런 어, 살아남고자 하는 이 개체들이 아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런 아주 뜨거운 곳입니다. 나무의 크기를 잴 때 보통 가슴 높이에서 이제 직경을 측정하게 됩니다. 이런 작업을 하루에 뭐 천 번 이상 하기도 합니다. 네. 광릉숲에 오시면 이렇게 쓰러진 죽은 나무들이 분해되면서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자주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절반 절반 해서 곱하기 이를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우리나라 숲은 어립니다. 반면에 광릉숲은 나이가 엄청나게 많이 들은 큰 어른입니다. 어른의 숲입니다. 그래서 광릉숲에 숲을 가게 되면 많은 큰 나무들이 이렇게 숲을 이루고 있구나, 감탄스러운 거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북한산 공원을 간다거나 뭐 다른 국립공원을 간다고 해도요, 이런 큰 나무들이 쓰러져서 자연으로 다시 탄소를 되돌려 보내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. 숲은 다양한 생물이 살고 있기 때문에 숲입니다. 숲풀, 나무수하고 풀이거든요. 나무들하고 풀이 다 어우러져 있다. 예, 어우러져 있는. 그래서 뭐 사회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름다운, 조화로운 그런 존재이기도 하죠. 다양한 식물들이 살고 있는, 단위 면적당 많은 식물이 살고 있는 숲을 볼 때 괜히 아, 이런 것들은 귀한 건데 더 자세히 조사하고 싶고 잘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듭니다.